안녕하세요, 쟌스입니다. 오늘 핑크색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제가 완성 작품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완성 작품이거든요. 아이폼과 다르게 아이클레이는 좀 뭔가 부드럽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지금 좀 많이 굳었어요. 제가 밖에서 갖고 놀아서. 근데 이게 관리만 잘 하시면요. 손도 안 먹고 관리만 잘 하시면 안 굳더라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 저는 좀 예쁘게 만들려고 분홍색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다가 또 필요하죠. 그리고 또 이것도 중요해요. 물풀도 있어야 하고요. 섞을 통, 그리고 섞을 것이 필요하고 원래 물하고 물이 필요한데 저는 일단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놨거든요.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일단 여기에다가 이 물풀을 2분의 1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넣겠습니다. 2분의 1은 대략 한번 보셔서 충분히 눈으로 보고 넣으셔도 대략 잘 되거든요. 넣고 이제 넣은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. 잘 섞어주시면 벌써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살짝 끈적끈적 되거든요. 물풀을 넣었으니까. 이제 제가 아까 3분의 1을 넣어서 조금 더 넣어줄게요. 넣고 섞어줍니다. 자, 이제 다 섞어줬거든요. 섞어주면은 아까랑 다르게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. 좀 핫핑크빛도 돌고 그러는데 이제 여기에다 소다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소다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숟가락으로 하시는 게 좀 제일 편해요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 숟가락 뒷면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 여기에 이 뒷면에다가 뿌려주시고 이렇게 뒷면에다 뿌려주시고요. 이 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섞으면 좀 뭉치거든요. 섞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섞어줬거든요. 섞어주시면요, 얘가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뭉치거든요. 뭉친 게 좀 잘 안 뭉쳤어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소다를 좀만 더 넣어주시고, 소다를 넣어서 아까 방법처럼 여기다가 묻힌 다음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 이렇게 섞어줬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뭉쳤습니다. 이제 얘를 꺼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준비물 소개를 할 때 빼먹은 게 있어요. 바로 이 빨대인데요. 저는 요구르트 빨대를 사용하였는데 아무 빨대나 상관은 없습니다. 이걸로 무엇을 하냐면 풍선을 불 거거든요. 풍선 제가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엄청 잘 되고 되게 좋더라고요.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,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조금만 소다를 더 넣겠습니다. 좀 안 뭉친 것 같아요. 좀 더 넣으면은 끈적거리는 것도 많이 없어져요. 그래서 소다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 넣으시고 손으로 좀만 잘 뭉쳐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손에 묻은 것도 떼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뭉치면 돼요. 이렇게 뭉치면 되거든요. 자, 이제 이렇게 다 뭉쳐졌거든요. 이렇게 다 뭉쳐졌어요. 이제 이렇게 다 뭉쳐주셨으면은 좀만 더 손에 묻은 걸 다 떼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떼어주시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첫 영상이거든요. 근데 제가 좀 말도 막 더듬고 좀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당연히. 지금도 그렇고요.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
이렇게 하시고 여기 통에 묻은 이런 반 찌꺼기들 이런 거 다 떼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떼어주시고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완성은 다 됐고요. 자, 이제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. 그리고 이렇게 손에 이제 하나도 안 묻습니다. 되게 좋아요, 이거. 그리고 바닥 풍선도 될 거예요. 잠깐만요. 한 번 더 해볼게요, 제가. 친구한테 배운 건데 여기 바닥 풍선 되거든요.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바닥 풍선이 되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자, 대망의 풍선을 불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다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다가 꽂고 이렇게 좀 오므려 주신 다음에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바람을 불어보겠습니다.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어머, 어떡해, 어떡해. 지금 이게 늘어난 게 아니라, 지금 늘어난 거네요. 어쨌든 방금 엄청 큰 풍선이 제 눈앞에 <laughs> 있었습니다. 되게 예뻐요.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불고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해봤는데 진짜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놓은 거의 굳은 이런 위 같은 이런 액괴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랑 굳으면 색깔은 비슷한데 정말 얘는 잘 안 늘어나거든요. 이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, 정말. 이건 풍선도 지금 잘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이걸로 불어보겠습니다. 불고 보여드릴게요. 자, 결국 완성을 했어요. 근데 무슨 <laughs> 좀 이상한 그런 외계인 같은 얼굴? 얼굴이라고 하긴 좀 묘한 그런 풍선이 완성됐는데 지금 어딘가 터진 것 같습니다. 여기 터졌군요. 어쨌든 이렇게 제가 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준비를 하고. 자, 이렇게 빨대를 이렇게 빨대를 껴주시면 되고요. 여기 이쪽 연결되는 부분 잘 잡고, 아이고, 터져버렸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불면 되고요. 저의 오늘 작품은 이겁니다. 감사합니다.